네, 안녕하십니까. 백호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실전 매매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 상담, 종목 추천, 리딩방 운영하지 않습니다. 네, 카카오톡으로 개인 상담하지 않습니다. 네, 전부 사칭 계정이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장 시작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솔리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육 주 칠천백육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음봉이 세 개 나오고 양봉으로 반등하길래 매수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도세, 매수세 조금 눌러줬다가 네, 대략 이 분이 흘렀습니다. 현재 영 점 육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네, 전부 백육 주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차근차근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조금 눌러주고 있네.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매도 체결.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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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박따박. 네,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전부 매도 잘 되었습니다. 네, 매매 마크입니다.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네, 두 번째 종목 케이티씨에스입니다. 네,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전일 고가를 돌파하길래 브이아이도 보이고 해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백오십사 주 사천구백사십 원에 네, 매수하였습니다. 네, 브이아이 바로 밑에 백오십사 주를 전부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바로 체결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봉에 네, 눌러주고 있습니다. 육천육백 주 매수 들어왔고요. 네, 오천 주 매도, 사천백 주 매도. 네, 대략 사 분이 흘렀습니다. 브이아이는 가지 못하고 네, 강하게 눌러주는 바람에 계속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중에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구오 퍼센트. 네, 손실 보고 정리하였습니다. 네, 안 갈 것 같네요. 네. 네, 세 번째 종목 케이티씨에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계속 떨어질 것 같아서 매도를 했는데 손절을 했는데 다시 반등을 하길래 백오십이 주 사천구백삼십 원에 네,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복수하러 들어가는 거죠. 네, 아까 매수 매도했던 네, 매매 마크를 보셨습니다. 네, 다시 눌러주고 있습니다. 따박따박 올라가야 되는데 다시 윗꼬리를 만들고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대략 십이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반등을 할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반등은 하지 않고 네, 밀렸습니다. 네, 전일 고가를 네, 살짝 깼다가 지금 조금 조금 네, 전일 고가 아, 선에서 지금 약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윗꼬리를 만들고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매도세 강력하게 나와서 네, 정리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구오 퍼센트 손실 보고 네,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케이티씨에스는 두 번 다 박살이 났네요. 네, 네 번째 종목 서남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삼십칠 주 오천삼백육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음봉이 세 개 나왔고, 네, 양봉이 나와서 어, 반등하는 것 같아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근데 매도세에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네, 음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오 분째, 오 분 동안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대략 이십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내려가는 추세는 멈췄고 횡보를 하다가 이제 본전에서 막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 점 삼삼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네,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전일 고가 오천사백삼십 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터치했습니다. 네, 돌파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서남 영 점 팔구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잘 매도되었습니다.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 에코바이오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구십세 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칠천팔백구십 원에 구십세 주 매수하였습니다. 네, 음봉, 양봉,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네, 음봉이네요. 네, 대략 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다행히 네, 반등을 하여서 현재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브이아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윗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눌러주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먹고 손절을 해야 될지. 네, 매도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네, 일 점 칠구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잘 매도되었습니다. 네, 브이아이는 한 번에 쑥 들어가 버렸네요. 네, 매수했다가 매도. 네, 여섯 번째 종목 우리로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삼백사십육 주 이천이백이십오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음봉이 네 개 나오고, 네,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음봉이 네 개 나오고 양봉 두 개째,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브이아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브이아이 바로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략 십사 분이 흘렀습니다. 네, 브이아이는 가지 않고, 네, 계속 밀려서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네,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지, 안 그러면 더 들고 있어서 반등을 기다려야 될지, 네, 참 힘든 순간입니다. 네, 전량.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량 매도했습니다. 사 점 칠일 퍼센트 손실 보고 일단 정리했습니다. 마이너스 삼만 구천 원. 네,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했네요. 현재 마이너스 삼만 구천팔백육십팔 원 손실 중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 종목 엑스게이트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삼십사 주 오천사백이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쭉 내려가다가 네, 도치가 나오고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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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세 개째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한 사만 원 정도 손실 중에 있습니다. 네, 대략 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위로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디마크 고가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돌파했습니다. 돌파했는데 다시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네, 엑스게이트 일 점 공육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여기 매수해서 매도하였습니다. 네, 여덟 번째 종목 우리로입니다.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백팔십팔 주 네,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천백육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백팔십팔 주. 네, 여기에서 매도했고 손절했습니다. 우리로 첫 번째, 두 번째 네, 복수하러 들어갔습니다. 네, 대략 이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백팔십팔 주 매수하고 지켜보다가 네, 추가로 백팔십육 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천백팔십 원에 백팔십육 주 추가로 매수하여 삼백칠십사 주 이천백칠십 원에 보유 중에 있습니다. 네, 대략 이십육 분이 추가로 흘렀습니다. 현재 영 점 사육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전량 삼백칠십사 주 이천이백이십 원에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네, 매수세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우리로 이 점 공칠 수익 내고 네, 잘 매도되었습니다. 네, 우리로 매매 마크입니다. 매수 일 차, 매수 이 차, 네, 매도. 네, 잘 정리되었습니다. 네, 아홉 번째 종목 우두, 우듬지팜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 주 삼천오백사십오 원에 네, 백 주 매수하였습니다. 네, 급락이 나와서 옆으로 횡보를 하길래 네, 매수 들어갔습니다.
네, 대략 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백 주 네, 삼천오백오십 원에 백 주 더 매수 걸어놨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되었습니다. 현재 이백 주 삼천오백사십팔 원에 보유 중에 있습니다. 네, 대략 이십오 분이 추가로 흘렀습니다. 네, 계속 오르지도 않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본전에 있습니다. 네, 꿈틀꿈틀. 네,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영 점 팔삼 퍼센트까지 네, 올라왔습니다. 네, 네, 전부 매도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영 점 팔삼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잘 정리되었습니다. 오늘 매매한 리스트들입니다. 네, 열 번째 종목 우듬지팜 예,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백칠 주 삼천육백오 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네, 매수하자마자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바로 매도되었습니다. 네, 영 점 칠사 수익 내고 네, 짧게 매수하고 네, 바로 매도하였습니다. 매수, 매도. 네, 저게 삼 분봉이, 야, 일 분봉이네요. 예. 일 분봉 내에서 매수하고 매도했습니다. 네, 열한 번째 종목 엑스게이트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장대 음봉 급락이 나와서 네, 반등을 하는 거 보고 육십팔 주 육천백오십 원에 매수 들어갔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육천, 네, 육천이백이십 원에 육십팔 주 전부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저렇게 급락이 많이, 급락이 나오면, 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좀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급락이 나올 때는 과감하게 저는 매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천 주 매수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네, 영 점 구일 퍼센트 수익 내고 잘 매도되었습니다. 아까 거의 한 사만 원까지 잃었던 걸 네, 이백 원까지 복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이백 원까지. 네, 엑스게이트, 네, 매매한 리스트를 보고 계십니다. 네, 급락에 잡아서 조금 말아 올리는 거 보고 팔았습니다. 네, 열두 번째 우듬지팜, 네, 눌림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 네, 요번 한 번만 성공하면 플러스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백십팔 주 삼천오백오십 원에 네, 매수하였습니다. 네, 바로 매도 걸어놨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되었습니다. 영 점 육일 퍼센트 수익 내고 네, 이천삼백오십팔 원 네, 플러스로 네, 정리되었습니다. 여기서 사고 여기서 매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스코어는 구 승 삼 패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호랑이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